우리가 보통 운동으로 살을 뺀다고 생각들을 다들 많이 하시겠지만, 운동으로 소모할 수 있는 칼로리가 상대적으로 적어진 거는 음식으로 섭취할 수 있는 칼로리가 많이 늘어나서 그렇죠. 뭐 가공식품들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요즘 다이어트를 하는데 마음껏 먹고 운동 열심히 해서 살 뺀다 라고 하는 건 쉽지가 않고요. 결국은 절식, 뭐 소식을 통해서 체중을 감량하는 게 맞거든요. 단식이 소식보다 훨씬 더 극적으로 살을 많이 빼주는 건 맞죠. 그렇죠? 우리가 이제 디톡스 다이어트라고 하는 해독절식을 통해서 뭐 2, 3일 동안 몇 킬로를 뺐어, 일주일 동안 몇 킬로를 뺐어, 이런 후기들도 많고, 요즘 이제 많이 나오는 얘기가 뭐 10시간, 12시간은 굶어야지 우리 배도 청소가 되고 대사도 촉진되고 해서 뭐 1일 1식, 간헐적 단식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죠. 그렇죠? 하루에 8시간 정도를 먹고 16시간을 굶어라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이제 소식과 절식이 중요하고 그게 다이어트 기본인 거는 꼭 맞는데, 단식이 이제 얼마큼 우리한테 도움이 되고 단식을 해서 살을 빼는 게 맞는지, 얼마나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거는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2, 3일 단식만 해도 사실은 몸에 무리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1, 2주 단식은 모든 분께 권해드리지 못할 만큼 체력이 이제 어느 정도 되고 해야지 이제 할만한 거죠. 사실 단식하고 살이 빠지는 거에 초반에 몇 킬로 정도는 수분 감량이 대부분 많아요. 그리고 그 수분이 빠져나가게 되면은 몸에서는 염분, 노폐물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진하게 농축이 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 게 바로 어혈 이런 것들의 원인이 되거든요. 순환은 오히려 더 떨어질 수가 있어요. 지방을 꾸준히 빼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초반에 수분 감량이 그렇게 막 좋고 중요한 것만은 아니라는 거죠. 초반에 3일을 단식했어, 일주일 단식했어, 3kg 뺐어, 5kg 뺐어, 이거는 나중에 지방이 천천히 빠지는 거에 비하면 그렇게 중요한 수치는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어느 정도 처음부터 드시면서 우리가 이제 다이어트를 하시는 게 좋고, 며칠을 굶고 하시는 단식은 꼭 필요한 경우에, 정말 안 빠지는 경우에 매우 안전하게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단식을 하게 되면은 맛 없던 음식도 진짜 맛있게 느껴지거든요. 저녁 때 좀 더 드시게 되거나 단식이 끝나고 나서 맛있는 걸 드시게 되거나 과식 폭식할 경향이 많게, 많게 되고, 그 과식 폭식으로 인한 거는 내장지방이나 독소나 이런 걸로 쌓이게 되니까 단식과 과식을 반복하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하고, 일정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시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